칠충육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곱 번째에 가서 충하고 여섯 번째에 가서 합한다는 말입니다. 갑을 병 정 무기경, 갑경이 상충이네요. 갑을 병정 무기경, 일곱 번째에 가서 충을 하네요. 을신이 상충, 을병정 무기경신, 을신 상충이네요. 병 병정 무기 경신 임, 병임이 상충이네요. 정, 정무기 경신 임 계, 정계가 상충이네요. 무기는 중앙에서 같이 있으니까 이건 충할 까닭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중앙에 한 우란에 같이 있는 건 충이 아니고 밖에 있는 것끼리 충을 하는데, 남자는 남자끼리 충하고 여자는 여자끼리 충합니다. 양은 양끼리 충하고 음은 음끼리 충하네요. 갑이라는 양과 경이라는 양 둘이 일곱 번째 가서 칠충 충하고, 을이라는 음과 신이라는 음이 을신상충, 병이라는 양과 임이라는 양이 병임상충, 정이라는 음과 계라는 음이 정계상충. 왜냐? 그거야 여자 하나 놓고 남자끼리 싸우고 남자 하나 놓고 여자끼리 싸우는 것이, 남자야 싸울 까닭이 없죠. 음양이 합이니까. 합은 여섯 번째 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갑기가 합. 을경이 또 여섯 번째 가서 합이네요. 을병정 무기경, 을경이 합이네요. 병신이야 병정 무기 경신, 병신 여섯 번째 합, 정림이 합, 정무기 경신 임 육합, 무계가 합, 무기 경신 임 계, 무계가 합. 이렇게 해서 육합이 됩니다. 충은 싸우는 것이고 합은 서로 화합을 이루는 것인데, 세상 사람들이 욕심을 부리고 자기가 차지하려고 하고 이기려고 하고 한 발짝을 더 나가면 뭐가 됩니까? 충입니다. 그러나 양보하고 한 발짝을 물러서면 합이 돼요. 일곱 번째가 충하는데 일곱 번째 가서 충하지 말고 한 발짝 물러서면 여섯 번째가 돼가지고 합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과하면 충이고 좀 양보하면 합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